이 차트 어디서 많이 보셨죠? 베네수엘라도 통화가치 하락하기 전에 베네수엘라의 주가는 어마무시하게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. 현재 똑같습니다. 원화 가치는 폭락하고 달러 값어치는 비싸지고 있고 대한민국 경제 90%는 무역에 의존을 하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자원도 없고 전세계 원자재 값은 상승이 나오고 있고 대한민국 주가는 이제 슬슬 떨어지고 있고 자영업자 기업들은 이제 슬슬 무너져 내려가고 있고 돈 많고 머리 좋고 고인력들은 전부 해외로 떠나고 있는 실정입니다. 그마저도 세금까지 미친 듯이 거두고 있죠. 심지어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암호화폐 유튜버 중에 한 명인 얼마 전에 바누아투 시민권까지 땄죠. 왜냐? 절세하기 위해서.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. 정확하게 내년 2월에 캐나다로 떠나기로 했습니다. 왜냐? 원화 가치는 폭락하고 있고 세금은 미친 듯이 거두고 앞으로 몇 년 뒤에는 웬만한 사람은 이 나라에서 못 버틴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정말 미친 듯이 열심히 일하고 운이라도 조금이라도 따라야 절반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나 제가 운영 중인 이 홈페이지에 이런 경제위기 상황에서도 상승분이 나올 만한 종목들이 분명히 있습니다.